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현대캐피탈에 입단하게 된 리베로 구자혁입니다. 기회를 받아서 캐피탈에 들어간다는 것 자체만으로 되게 즐겁고 행복하고요. 들어가서 뭐 기죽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자신 있게 하고 나오려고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. 뭐 광인 형이랑 같은 방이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요. 항상 경기 전에 광인 형이랑 둘이 수비 위치나 이런 거에서 미팅 따로 하고, 이제 여코치님 같은 경우에서도 수비 위치 같은 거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센터 형들 수비 어디 어디로 가라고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수비하기 좀 편한 것 같습니다. 어, 여코치님 어, 지금 <laughs> 앞으로 몇 년 더 뛰셔도 충분한 그런 기량이, 기량이시기 때문에 그냥 옆에서 그 여코치님 하는 거 보고 배우, 보고, 보고 있기만 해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. 여코치님 계시는 한 옆에서 눈으로 보고 많이 조언 들으면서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하신 말씀 그냥 자신 있게 기죽지 말고 하라고, 실수해도 되니까 자신 있게만 하라고 말씀하셔가지고 저도 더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라이벌은 딱히 이렇게 생각해두지 않고요. 그냥 뭐 주변 상황을 신경 쓰게 되면은 저 스스로 나약해져가지고 그냥 라이벌 생각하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는 거 열심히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우승이나 뭐 그런 게 더 중요하겠지만 항상 후회 없는 경기, 형들이랑 재밌게 경기하고 좋은 경기 항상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잘하는 모습 항상 보여줄 수 없지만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